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하는 건지. 내가 사내인 줄 알면 깜짝 놀랄 게다. 이것저것 복잡하게 생각 안 할랍니다. 경찰서?
아, 그대가 원하는 걸 하는 게 혜성이 지키는 것입니까?
살아서 가질 수 없다면 죽여서라도 가져가야겠다.
정말로 절 모르시겠어요? 아니면 그 모른 척?
여기에, 여기에 부인을 담았단 말입니다. 그런 내 마음을 모르지 않았지 않습니까?
마음에 드느냐? 여기서 네 뜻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느니라.
잡으세요.